안녕하십니까. 용인 중전마마입니다.
네, 마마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마마님.
네.
사람들이 어, 평소에 행동을 하면서 뭐 이런 습관 저런 습관 되게 습관이 많아요. 근데 그런 습관들 중에서 좀 인생을 망치는, 복을 날려버리는 습관들은 어떤 게 있을까요?
자, 여러분들은 일상생활에 살아가면서 습관이라는 거 있어요. 몸에서 배어나온 습관. 여덟 살 먹은 버릇이 여든까지 간다고 해요. 그 중에서도 여러분들이 복을 내보내는 습관이 있어요. 제일 중요한 거. 자, 일단은 손톱 물어뜯는 분들이 있으세요. 손톱을 유난히 물어뜯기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런데 그분들의 성향이나 행동을 놓고 보면은 자기도 모르게 해요. 그래서 불안해서 스트레스 받아서 그걸 이제 제일 먼저 원인을 잡고 있죠. 어, 주위에서. 그래서 매니큐어 바르시는 분들도 있고 여러 가지를 하시는데 일단 불안해하고 스트레스를 받으면 그게 첫 번째 원인인 것 같아요. 저희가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 그건 이제 조금 이렇게 깊게 놓고 보면은 장애로 보셔야 돼요. 반복적인 행동을 하잖아요. 반복적인 행동을 하는 거는 행동으로 장애를 놓고 보는데, 자, 문제가 뭐가 있냐, 여러분. 제일 중요한 문제가 있어요, 여러분. 이런 손톱을 물어뜯는 이 행동으로 인해서 어떠한 복이 나가요, 여러분. 자, 여러분, 면접 시험을 본단 말이에요. 면접 시험을 볼 때 여러분들은 관상을 본다고 생각한단 말이에요. 관상을 보시는 분들도 있어요. 면접관 분들이 관상을 보시는 분들이 있는데, 면접관들이 보는 일 번으로 보는 게 있습니다, 여러분. 손톱을 제일 먼저 봐요. 손톱으로 인해서 불합격 사유를 시켜버린 게 여러분 그 모르셨죠. 어, 이런 직업 채용으로 면접을 볼 때, 어, 면접관들은 손톱이 물어뜯는 그런 자국이 있거나 물어뜯는 그런 손톱이면은 벌써 이 면접관들은 어, 불안한 사람이고 스트레스를 받는 사람이고 쉽게 그런 다음에 저분은 행동 장애로 봐버린단 말이에요. 그러니 이게 얼마나 여러분의 인생에 큰 비중을 차지한 행동이겠습니까, 여러분. 그러니까 절대 여러분 이 손톱 물어뜯고 이 손톱에 대해서 어, 스트레스를 풀으려고 하거나 그런 반복적인 행동 여러분 절대 안 되세요. 그건 이제 고치셔야 돼요. 그건 여러분들이 꼭 그 나쁜 습관은 여러분들이 해결을 하셔야 사회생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요, 요즘은 장애 쪽에 많은 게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를 좀 심각하게 사회에서도 이제는 인지를 하셨기 때문에 면접관 분들부터 제일 손톱으로 인한 이런 거는 여러분들 큰 여러분들한테 불합격의 사유가 됩니다. 자, 두 번째로 이거는 이제 여러분들 여자분들이든 다 해당되는 게 어른들도 뭐가 있을까요?
여러분들 옷, 옷 뒤집어다 놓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옷 뒤집어서 자주 입는 분들이 있어요. 그냥 무의식 중에 급하게 나오다 보니까 티가 바꿔 입으신 분들, 또 옷을 홀딱 뒤집어 놓고 벗는 분들이 있어요. 있으실 거예요. 아마 이 얘기하면 우리 신랑이 그래요, 우리 딸이 그래요. 여러분들 많이 그러실 거예요. 자, 이거는 구설이 항상 따라다니는 사람이에요. 그리고 일이 뒤집어진다 그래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무의식 중에 다 하는 행동인가 습관들이에요. 이런 습관들로 인해서 복이 나가는 거예요. 하루 첫 출발하는 이 시점에서 옷을 뒤집어 입고 나가셔가지고 구설이 따르면 어떠겠어요? 얼마나 하루가 속상합니까? 그리고 중요한 자리인데 내가 옷이 속옷이 티가 이런 게 뒤집어져 입고 그냥 급하게 나가다 보니까, 또 평소에 잠옷을 뒤집어서 놓고 그냥 나오셔가지고 일을 하루 일과를 시작해버리면 여러분 구설이 따르고요. 일이 꼬이죠. 그리고 일이 뒤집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여러분들이 흔히 아는 다리를 떤다, 여러 가지가 있단 말이에요. 뭐 식사하실 때 뭐 수저를 어떻게 해놓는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여러분 제일 중요한 거는 여러분 이 두 가지만 여러분들이 이 습관을 고쳐도 이 복이 나가지는 않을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은 복을 내보내는 이런 습관적으로 인해서 제일 중요한 여러분 손톱, 유난히 손톱 물어뜯는 분들이 있어요. 그거는 여러분 내가 남한테 피해를 안 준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이게 사회적으로 상당히 중요하게 생각해요, 여러분. 그래서 이런 시험을 보고 면접을 보고 또 내가 어디를 응? 사회생활을 할 때 제일 안 좋게 보는 부분 중에 하나입니다, 여러분. 그러니 이 부분도 꼭 고치셨으면 좋겠고요. 불안하고 스트레스 받는 부분, 또 이거는 불안하고 스트레스하고 상관없이 옷을 뒤집어서 <laughs> 벗어놓으신 분들, 옷을 뒤집어서 입고 출근하시는 분들은 일이 뒤집어지고 구설이 따른다는 거. 여러분 이런 거는 여러분들이 쉽게 고칠 수 있고 이런 행동은 여러분들이 안 할 수 있는 것들만 제가 오늘 두 가지를 알려드렸어요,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용인중전마마입니다. 자, 여러분 인생을 살면서 세 번의 기회는 온다고 많이들 들었어요, 여러분. 그런데 세 번의 기회가 여러분들이 전혀 모르고 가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상담을 하면은 저 몰랐어요, 선생님. 왔다 갔대요. 왔다 간 거예요. 또 와요? 라고 많이들 질문하세요. 그러면 여러분들은 이 기회가 어떻게 오는지 증상을 알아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좋은 기회가 오고 있고 큰 운이 오고 있을 때는 여러분들한테 느끼는 기운이 있어요. 일단은 여러분 자신감이 생겨요. 그리고 내가 무엇인가가 하고 싶다는 긍정적인 이런 성격적으로 가고 있다는 게 느껴지고, 여러분 근심거리가 하나씩 해결이 돼요.
어, 이거 내가 해결 못했는데 해결이 됐네. 내가 지난달에 안 된 게 해결이 됐네 라고 근심거리가 하나씩 해결이 되고요. 몸에 건강해져요. 기운이 바뀌거든요, 여러분. 그리고 제일 중요한 인간관계가 형성이 돼요. 새로운 사람들이 자꾸 만나져요. 우연하게 내가 어떤 만남 장소로 갔는데 새로운 사람. 자꾸 그렇게 어, 새로운 인맥이 생기는 거고요. 사업을 놓고 보면은요, 여러분, 어, 업종이 변경이 자꾸 와요. 내가 어떤 사업을 하고 있는데 새로운 업종으로 변경이 되는 경우가 많고요. 자, 직장으로는 자꾸 이동수가 들어오고 내 있는 자리가 뜨게 돼요, 여러분. 그래서 좋은 방향으로 가게 돼요. 그래서 여러분, 귀인으로 인해서 자꾸 새로운 일이 시작이 되고, 어, 본인에게 좋은 일이 자꾸 들어온다는 느낌이 있어요, 여러분. 그게 바로 대운이라고 하는 거예요. 내가 운이 오고 있다는 느낌을 여러분들 본인도 알고 있지만 다른 분들이 느껴져요. 어, 무슨 좋은 일이 있나 봐. 야, 너 무슨 좋은 일이 있나 봐 라고 여러 옆에 분들이 또 이렇게 일러줄 때가 있어요. 왜? 내 행동이 틀려지거든요, 여러분. 내 행동이 틀려지기 때문에 여러분, 음, 자꾸 습관적으로도 나쁜 습관이 자꾸 생겨지지가 않고요. 어, 좋은 습관이 자꾸 생겨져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도 준비를 해 놓으셔야 돼요. 항상 내가 매사에 긍정적인 이런 생각을 많이 갖고 가셔야 되고요, 여러분. 어, 새로운 인간관계에서 좋은 관계로 좋은 만남을 가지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느껴지는 운, 어, 몸으로 느껴지고요. 여러분들의 자신감으로 느껴지는 운은 여러분들한테 오는 기회예요. 자, 여러분 인생에 있어서 세 번 기회는 분명히 옵니다. 누구든 오야, 오게 돼 있어요, 여러분. 그런데 어떤 분들은 초년에 오는 운이 있고요. 말년에 오는 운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초년 운이 너무 좋은 분들은 말년 운을 잘 다듬어서 가셔야 돼요. 잘 다듬으셔야 돼요. 그래서 왜 말이 있잖아요. 초년에는 고생도 사서 한다고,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있는 위치에 내가 말년으로 가고 있는데요. 지금 힘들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기회 오십니다, 여러분. 희망 가지셔야 돼요. 건강으로도 기회가 오고 금전으로도 기회가 옵니다, 여러분. 이 기회는 여러분들한테 인생에서 오고 있습니다. 자신감 가지시고 여러분, 초년의 운이 너무 좋았던 분들은 또 다듬어서 말년을 잘 가시고요. 지금 아직 오지 않은 것 같아요. 선생님 영상을 보니까 제가 근심거리가 하나씩 해결 안 됐어요. 새로운 인간들하고 잘 만남이 없었어요. 그러면 여러분 오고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그러니 자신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이 인생의 기회 세 번을 꼭 잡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게 바로 대운이라는 여러분들한테 일어나는 증상을 알려드렸습니다.